새로운 운동 서비스의 시작, 헬스고.
오빠, 오빠 맨날 티비만 보고 나랑 언제 놀아줄 건데? 티비 중독자야?
알았어. 아, 미안해. 그래서 여보야, 내가 여보를 너무 사랑하니까 악수 런지를 신청할게. 악수도 하고 사랑도 키우고 허벅지 살도 매끈하게 만들고. 자, 어, 손을 잡은 상태에서 골반 넓이로 다리를 벌리고 다리를 뒤로 두 번 정도 뺀다. 이 상태에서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구십 도로 오른쪽 무릎이 아래에 달랑말랑 내려갔다가 올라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자, 하나, 후, 숨 들어 마시고 후, 숨 들어 마시고 후, 숨 들어 마시고 후, 다섯, 여섯, 아, 기뻐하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자, 이렇게 이십 개씩 오 세트를 우리 사우스 있을 때 악수 런지를 신청해서 해주신다면 사이도 좋아지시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 라인도 매끈하게 빠집니다. 자, 하트 그림을 그릴게요. 하나, 둘, 셋. 헬스고 마스터 트레이너 제임스킬.